문재인 정권의 5기 정책이 국민의 삶을 무려 20계단이나 추락시켰다고 합니다. 글로벌 통계 사이트 램베오의 분석 결과에 따르면 박근혜 정부가 83개 평가 대상국 중 23위에서 22위로 한 단계 상승시킨 반면 문재인 정부는 42위로 곤두박질 시켰습니다. 삶의 질 지표를 이처럼 곤두박질 시킨 것은 주택가격 폭등과 생활비 부담 증가라는 것이 램베오의 분석입니다. 분석의 핵심 지표는 주택가격 폭등과 생활비 부담 증가였다고 합니다. 25차례에 걸친 부동산 대책을 내놓았지만 집값 폭등과 전월세 상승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반성 없는 소득 주도 성장 정책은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을 벼랑 끝으로 내몰았고 일자리 정책은 참사 수준입니다. 지난 4.7 보선에서 국민의 참담한 심판을 받고서도 부동산 규제와 세금 폭탄은 변할 줄 모르고 오기와 독주의 이념 정치는 변할 기미조차 없어 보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반성 없는 내로남불 정치 행태가 임기 말을 맞고 있습니다. 그들에는 짧은 시간이고 국민에는 긴 시간입니다. 오기와 독선이 국민의 삶을 무너뜨리고 있지만 희망을 향한 국민의 새벽이 다가오고 있음을 그들은 알아야 할 것입니다. 2021년 5월 18일 친박신당 대변인 도여정.